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4일 목요일, 지금 시간이 새벽 3시입니다. 어제 좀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다가 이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어제 그저께 제가 영상을 그동안 올려드리면서 처음으로 사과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저의 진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에 대한 저의 마음입니다. 제가 사과드린 영상 댓글에 이번에 두 번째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감동은 언젠가 영상을 3, 4일 정도 올리지 못했던 날이 있었죠. 근데 많은 분들께서 염려해 주시는 댓글들, 또 궁금해하시고 별일 없는 것인지 걱정해 주셨던 많은 댓글들을 본 후부터 영상 제작 시 마지막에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힐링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는 멘트가 자연스럽게 나오기 시작됐어요. 그죠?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저는 힐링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는 문구를 생각도 못했는데 그때 댓글들을 보고 난 다음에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후부터 영상 말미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처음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당치도 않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 내용이 있었지만 한마디로 그 내용 아닙니까? 그렇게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시고 감싸 안아 주셨어요. 제 영상뿐만이 아니라 그렇죠? 알고 계시죠? 모든 주식 관련, 이 세상의 모든 주식 관련 영상 내용은 다 참고사항이며 주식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하고 영상에 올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또 안 올리더라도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런 문구 자주 보셨죠? 그건 당연하죠. 주식 투자의 종목, 또 금액, 시기, 또 주식 투자 기간, 모든 것은 본인이 결정을 하는 거고 손실이 나든 돈을 벌든 다 본인의 돈이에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저를 믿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 노후 대비를 잘 해두기 위해서 함께 걸어가는 과정에 주가 하락, 즉 깊은 수렁에 빠졌다고 맨 앞장에 서서 걸어가는 저에게 비난이나 원망이 아닌 당연히 받아들여야 하는 그 시기라는 것을 이렇게 수렁에 빠졌을 때도 우리는 함께하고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우리 힐링 가족 여러분들인데 제가 어찌 고마운 마음을 갖지 않겠습니까?
주가가 오를 때는 좋아했다가 주가가 하락하면 원망하고 비난하는 그런 행동, 그건 마치 친구가 부자일 때는 자주 만나고 친하게 지내다가 그 친구가 망해서 정말 가난해지면 주위의 친구들 다 떠나죠? 그런 경우하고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들도 주식 투자를 적어도 5년 이상 오래 하다 보면, 5년도 짧은 거예요. 적어도 5년 이상 오래 하다 보면 주식시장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앞으로 하시게 될 것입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30년 가까이 주식시장을 경험하고 그동안 쭉 봐왔습니다. 다른 종목은 아니더라도 차이나 전기차만큼은 주가가 하락해서 불안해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힐링가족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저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저는 진심으로 정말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께 지금 투자한 지 몇 달 안 됐죠? 그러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차이나 전기차 주가 하락에는 죄송한 마음인가 하면 모두 잘 아시겠지만 다른 종목들보다 많은 희망을 드린 종목인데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은 여러 이슈들 알고 계시죠? 금리 인상, 인플레, 중국 봉쇄, 특히 러시아 전쟁. 우리가 이런 것들이 일어날 것을 어떻게 예측을 했겠습니까? 지금은 세계 1등 주식들, 그 좋은 주식들을 비롯해서 모든 종목들이 하락 구간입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도 저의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반도체와 2차 전지는 앞으로 4차 혁명 시대 필수 투자 종목이라는 것에는 저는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종목에 투자한 지 불과 몇 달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식에 투자를 한다면 알고들 계시죠? 아무리 짧아도 3년을 봐야 합니다. 3년도 사실 짧은 거예요. 차이나 전기차 종목이 투자를 시작한 지 3년이 되어도 별로 수익이 나지 않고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았다면 정말 그 선택한 종목에 문제가 있다고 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가까운 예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세계 정말 1등 종목이죠. 국내 1등 삼성전자만 놓고 봐도 2013년도에, 그럼 9년 전이네요. 저는 이 과정 다 이때도 다 보유하고 있었고 지나왔거든요. 2013년 5월에 3만 원이었어요. 3만 160원. 그런데 3년 동안 2016년 1월까지 22,640원으로 25%가 떨어졌어요. 3년간. 여러분들 지금 작년 초 9만 원에서 지금 1년 4개월째 떨어졌죠?
지금 이 떨어진 것보다 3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의 2배 기간이죠. 2배 기간 동안을 여러분들이 견딜 수 있습니까? 그래야만 삼성전자 투자할 수 있어요. 2017년 11월부터도 56,400원이었어요. 그랬다가 그 다음 해 2018년 5월에 액면 분할했잖아요. 54,000원으로 한 주에 수백만 원짜리가 54,000원으로 분할을 하고도 그 다음에 2019년 1월까지도 37,450원까지 무려 37%나 떨어졌어요. 이 좋은 종목, 세계 1등 종목들 중에 하나 아닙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삼성전자인데 감히 어느 누가 삼성전자를 잡주라고 합니까? 그죠? 삼성전자를 잡주라 그러면 정말 이건 초보라고 표현하기도 뭐하죠. 우리 국내 투자 종목 중에 장기 투자 1순위 종목이에요. 지금 현재 진행형도 작년 1월 고점 후에 1년 4개월간 지금 25%나 삼성전자 하락 중이에요. 그러니 3년? 3년만 봐도 삼성전자도 보면 3년 동안 흘러내렸거든요. 그러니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봐도 3년을 보고 투자한다는 것은 짧다라는 것 알고 계시죠? 사람이 5년, 10년 앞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되지만 그게 장기 투자가요, 상당히 어려워요. 더군다나 초보자들은 혼자 그 깊은 수렁들, 그러니까 주가 등락이죠. 그거를 헤쳐나가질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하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투자를 시작한 후에 단 몇 달 만에 나의 그 핸드폰 주식 앱에 플러스가 찍혀야 안심을 하는 경향이 짙어요. 그죠? 어떻게 5년, 10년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일단 적어도 3년을 봅시다. 현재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들께서는 투자 기간이 얼마나 되셨습니까? 우리 힐링 가족들만 놓고 보면 1년 전 후예요. 그렇죠? 오래돼봤자 2년이에요. 제가 유튜브로 말씀드리기 시작한 지 2년 됐으니까. 그러니 몇 달 되신 분들도 계시고 1년 되신 분들도 계세요. 평균적으로 3년 후면 이렇게 삼성전자도 2013년도부터 3년 동안 흘러내렸지만 평균적으로 3년 후면 은행 이자와 확연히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를 시작한 지 이제 1년 전후가 된 분들이 대다수 아닙니까? 우리의 목표는 노후 대비 장기 투자입니다. 앞으로도 투자 생활을 우리가 함께 하다 보면 이 세상에 생각지도 못했던 각종 이슈들로 인해서 주가는 계속 오르내릴 것입니다.
자, 결정을 하셨죠? 현금을 은행에 잠자게 넣어둘 것이냐, 아니면 현금을 24시간 일할 수 있도록 주식에 묻어둘 것이냐. 둘 중에 우리는 주식에 묻어두기로 결정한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다면 한 가지 명심해야 되잖아요. 앞으로 생각지도 못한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의해서 주가는 출렁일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닌 모두 함께 같은 마음으로 그 파도들을, 그 깊은 수렁을 잘 헤쳐나가야만 합니다. 결정을 했잖아요. 은행에 잠자게 되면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요. 전쟁이 나든 뭐 인플레가 어떻게 되든 무슨 이슈가 터지든 중국이 봉쇄를 하든 아무런 관계없어요. 은행에서 정해진 연 2%, 2.2% 이자만 받으면 돼요. 그런데 주식에 투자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보면 은행 이자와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하는 것 아닙니까? 단 주식의 등락을 이겨내야만 해요. 코덱스 2차 전지 봅시다. 작년 11월 8일이 최고점이었어요. 24,585원에서 올해 3월 15일 16,000원대까지 떨어졌죠. 기억들 아시죠? 4개월간 33% 하락했어요. 차이나 전기차처럼. 그런데 4월 13일 어제죠. 오늘이 14일 새벽이니까 다시 2만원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2만원대 또 올라섰어요. 3월 15일 16,535원에서 지금 21%나 상승해서 다시 2만원대 올라왔습니다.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 작년에도 14,000원에서 만원 밑으로까지 하락 후에 4월 9일부터 급상승했어요. 그래서 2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러나 올해는 국내 2차 전지가 먼저 치고 올라가는 중이에요. 그렇죠? 1년간 수익률을 놓고 보면 지금 2만 원에서 떨어져서 문제인 거지 만원부터 시작을 한 것. 작년 1년, 작년 4월 14일부터 13일부터 어제까지 보면 1년 수익률을 보면 비교가 안 돼요. 27%대 2%. 가장 큰 이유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러시아 전쟁 문제, 중국 코로나로 대도시들 봉쇄한 문제. 근데 러시아 전쟁 문제가 컸는데 이제는 더 큰 문제가 중국 코로나로 대도시를 아예 공산당식으로 막무가내식으로 그냥 꽉 틀어막았어요. 자유민주국가에서는 정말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강압적으로 틀어막았습니다. 지금 대도시 코로나 봉쇄로 대도시 봉쇄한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지금. 이제는 러시아 전쟁 문제가 두 번째가 된 상태예요. 당연히 우리가 미리 알 수 없는 상황을 앞으로도 정말 새로이 발생하는 새로운 이슈들, 우리가 새로이 예상도 할 수 없는 일들 앞으로도 계속 생겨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미래를 생각해 봅시다. 주식 투자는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 아닙니까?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내연기관차 줄어들 것이죠. 알고 계시죠? 이제는 전기차 시대가 올 거라는 거는 누구든지 다 동의합니다. 지금 국내에 상장돼 있는 ETF 중에 시가총액 가장 높은 게 차이나 전기차죠. 제 말 듣고 그 사람들이 투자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실린 가족분들이 일부가 들어가 있는 거지. 가장 많이 투자한 게 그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왜 거기에 투자했겠습니까? 2차 전지에 대한 미래를 보고 투자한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전기차의 핵심은 배터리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생산하고 있는 전기차, 그 배터리 중에 반이 중국제예요. 그 다음에 35%가 한국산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 시대에 중국과 한국의 2차 전지는 계속 상승을 할 것입니다. 앞으로 5년 동안 10배 이상 증가를 해요. 그러니 폭발적인 성장이에요. 우리가 투자 중인 차이나 전기차는 중국의 개별 종목이 아니잖아요. 중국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전체에 투자 중이에요. ETF로. 그러니 망하거나 그럴 염려가 없는 거예요. 중국 정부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밀어주고 성장시키고 있는 분야가 어디입니까? 친환경 분야예요. 저의 확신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반도체, 전기차, 전기차와 배터리, 2차 전지 분명히 크게 상승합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작년에도 14,000원에서 10,000원 안으로 떨어졌을 때도 저가 매수 기회다, 전화위복이다, 저가 매수를 해두면 다시 상승 시 큰 수익이 난다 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2년 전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자마자 코로나 직격탄 맞았어요. 2년 전에 유튜브로 주식 말씀드리자마자 코로나가 왔거든요. 그때도 삼성전자가 62,000원에서 45,000원으로 27% 급락을 했어요. 한 달 동안. 그러니 그때는 뭐 힐링 가족이 얼마 안 됐었죠. 한 2, 3만 명 됐어요. 그때도 사람들이 난리 났어요. 대신 규모가 적었었죠. 2020년 그해 가장 많이 말씀드린 종목, 당연히 타이거 나스닥 100을 비롯해서 다들 말씀을 드렸지만 삼성전자를 그동안 차이나 전기차 가장 많이 말씀드린 종목처럼 가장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2020년 3월 20일 그때 45,000원 바닥을 찍은 후에 9만원까지 2배 상승 후 작년 초부터는 더 이상 삼성전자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그때도 미국 종목 ETF 함께 말씀을 드렸었죠. 자, 잘 생각을 해봅시다. 차이나 전기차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가 투자 중인 모든 종목들, 현재 주가가 얼마이든 간에 우리가 노후에 생활비로 쓰기 위해서 우리 모두 계속 수량을 늘려나가는 중이에요. 그것도 이제 겨우 1년 전후의 시간이에요. 그렇죠? 다들 따지고 보면 이제 시작한 사람들 아닙니까? 주가가 하락하든 상승하든 팔 이유가 없는데, 그러니 주가가 오르면 팔고 뭐 떨어지면 다시 사고 이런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니죠. 우리는 노후 대비로 장기 투자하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다면 코덱스 2차전지 16,000원대였어요. 그렇죠? 바로 얼마 전에 다시 2만원 올라왔어요. 변한 것이 무엇입니까? 올라왔다고 파는 분들 계시겠죠. 근데 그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국내 2차전지 계속 수량을 모을 분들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16,000원대 모으는 것보다 지금 2만원대 모으는 게 더 좋아요? 아니잖아요. 그래도 모아 나가야 되죠. 2만원 올랐어요. 2만원에 계속 사야 돼요. 앞으로도 계속 오릅니다. 오르는 동안에도 계속 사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은 S&P 500, 나스닥 100 기본이죠. 거기에 반도체, 2차전지 가장 좋은 종목들에 투자 중인 개별 종목이 아니라 거기다가 안전한 ETF입니다. 그리고 항상 보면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악플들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그것은 뭐 저뿐만이 아니에요. 원래 세상이 그래요. 그런 악플들의 오죽 마음이 상하고 힘들었으면 연예인을 비롯한 그 유명인들이 기사들 나오잖아요. 심지어는 막 자살까지 하고 막 경찰에 고소까지 하고, 어제 뉴스에도 보니까 유명한 국내 그 체조 선수 있어요. 여자 체조 선수 악플 세례에 힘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고소했다고 기사가 떴더군요. 어제 봤어요. 저는 반평생을 주식시장 이 바닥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요즘 주가가 떨어져서 다른 사이트에서 제게 심한 욕설을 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작년 봄에도 차이나 전기차 14,000원에서 10,000원으로 떨어졌을 때도 아주 심했어요. 그러니 제가 처음부터 계좌 공개 쭉 해오다가 그때 계좌 공개를 딱 닫아버렸어요. 앞으로는 안 하겠다고. 그랬다가 주가가 다시 상승하니까 그런 사람들 다 사라졌잖아요. 그런데 작년과 똑같은 현상으로 올해도 차이나 전기차 하락하니까 또 생겨나요. 다시 주가가 상승하면 다 사라질 사람들이에요. 저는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또 주식시장의 생리, 주식의 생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그걸 잘 알고 있어요. 주식의 세계를 아는 사람은 그렇게 하라고 해도 그런 행동 안 하죠. 몰라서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은 저는 이해를 다 합니다.
그런 악플들 때문에 저의 마음이 상할까봐 염려해 주시는 우리 정말 착한 힐링 가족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차이나 전기차 주가 하락에 대한 그 미안한 마음을 자연스럽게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주가는요, 다시 상승합니다. 꼭 차이나 전기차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주가는요, 다시 상승해요. 역사적으로 주가는 모든 악재들을 이겨내고 꾸준히 우상향을 해온 것이 주식의 역사예요. 알고들 계시죠? 그래서 미래를 보고 우리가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현재의 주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미래, 우리 노후를 보고 주식을 모아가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함께 가는 과정에 주가는 별별 이슈로 우리가 현재로서는 도저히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발생해서 분명히 출렁일 것이에요. 영원히 주가는 출렁입니다. 우리 모두 절대로 주가의 출렁임에 마음까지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항상 제가 강조하잖아요. 꼭 당부를 드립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과정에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가 하락 시 그 멘탈 관리예요. 그게 제일 힘든 거예요. 주식 투자하면서 어려운 거 제일 힘든 게 그거예요. 주가 하락할 때 이 마음 흔들리는 거, 멘탈 관리. 지금까지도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그 힘들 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노후 대비, 노후에 돈 걱정 없는 안락한 노후 생활을 목표로 우리 모두 달성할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힐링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